안녕, 이 빵꾸똥꾸들아. 오늘은 내가 특별히 시간을 깼어.
야, 작은 빵꾸똥꾸 어디 갔어? 어디 갔냐고? 놀라? 참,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 아주 팔자가 늘어졌어요, 늘어졌어.
왜? 왜? 내가 작은 빵꾸똥꾸 때문에 회초리 맞았잖아. 야, 큰 빵꾸똥꾸, 넌 어떻게 폰 생겼냐? 아, 진짜 구두쇠 빵꾸똥꾸.
야, 이 빵꾸똥꾸야! 빵꾸똥꾸야! 어디 갔다 이제 오는 거야? 어, 나 앞으로 내 허락 없이 어디 가는 거야, 이 빵꾸똥꾸야!
내가 이거 연습하는데 너 때문에 손에 피 다 났잖아. 그리고 내 너가 짝 부른 걸 얘기했지. 내가 너 때문에 회초리 맞았다고. 너 오늘 죽었어. 그리고 내 그림일기 숙제 다 했어. 빨랑해.
그래, 먹어봐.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아프다고.
내가 네 머리카락 다 뽑아버릴 거야. 딱 하나만이라도 손대봐. 그냥 네 머리카락 다 뽑아버린다.
뭐? 그럼 내가 이 노래 계속 부른다. 깝죽이는 큰 빵꾸똥꾸를 좋아한대요. 사랑한대요. 뭐? 그걸 말이라고 해? 반 칸만 마셔. 내가 칸 그려놨거든? 나 이제 한 칸 반 남았어. 한 칸까지만 먹어야 돼. 안 그러면 콱 물어버린다. 안녕히 빵꾸똥꾸들아.